자, 안녕하세요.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성프로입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알아볼 종목, 자, 지금 좀 6월 25일 날 좋은 상승 보여주었던 카카오페이가 지금 단기적인 이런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조금 더 이러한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가운데, 결국에는 이후가 조금 더 이러한 재차 상승 구간 조금 더 만들어주나 싶었으나 실질적으로 이 구간에 대해서 다시 하락세를 유지를 하면서 이 구간에 대해서 조금 답답해 하시고 조금 더 지루해 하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많으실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이러한 영상들을 보고 장중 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다가오는 금요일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응 정보들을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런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결국에는 이 구간에 대해서 조금 더 이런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자, 이런 카카오페이 결국에는 이런 스테이블 코인 발의 내용에서도 자, 이런 비주류 은행권들도 자, 포함을 시키고, 결국에는 자, 이런 50억 건 관련된 자, 이런 비주류가 아닌 주류권 은행권들도 잠깐 포함이 되면서 이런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런 법안들이 발의가 조금 더 진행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러한 발의 내용을 통해서 자, 우리는 조금 더 무엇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에는 자, 10월 달에 결국에는 국회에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이 조금 더 발의 내용들이 조금 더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10월 달에 결국에는 이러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조금 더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실질적으로 자, 이런 스테이블 코인 결국에는 지금 이러한 카카오페이 결국에는 자, 우리가 국내에 봤을 때 자, 이런 유통망 관련된 결제 시스템 관련된 이런 유통망 관련된 조금 더 자, 어떻게 유통망 관련된 조금 더 이런 결제 시스템 뿐만이 아닌 이런 시스템적인 부분을 조금 더 본다고 하더라도 너무나 잘 구축을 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조금 더 이런 카카오페이 결국에는 10월달 관련된 자, 이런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들이 조금 더 확실하게 나온다고 한다면 조금 더 수혜를 입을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우리 장기적인 모멘텀은 조금 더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질적으로 지금 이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조금 더 이렇게 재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실질적인 이런 달러 관련된 자, 우리나라의 이런 달러들이 결국에는 지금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제도화의 속도를 조금 더 올리고 있는 건데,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구간 결국에는 10월달이 아니라 조금 더 빠르게 결국에는 조금 더 국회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에는 이러한 하락은 자, 어떻게 위기는 조금 더 기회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 구간을 우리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질적으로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자, 미국 시장 내 자, 이런 금리 관련된 얘기들이 아직까지는 지금 불확실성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에 대해서 자, 이러한 미국 시장 금리 관련된 지금 얘기들이 결국에는 0.5% 인하 가능성에서 지금 다시 0.25% 인하로 조금 더 줄어들었고, 실질적으로 지금 이러한 이유들은 결국엔 이러한 PPI 지수, 결국에는 생산자 물가 지수가 결국에 높게 나옴에 따라서 소비자들에게 결국에는 이러한 생산자들의 결국에는 관세 관련된 이런 영향들이 조금 더 전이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이러한 관세 관련된 조금 더 이런 리스크들이 조금 더 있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은 자, 미국 시장 금리가 왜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자, 코스피가 조금 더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코스피 조금 더 중요한 점은 우리가 조금 더 외인들의 이러한 순매수세가 조금 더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 결국에는 이런 잭슨홀 미팅이 다음 주 중에 결국에는 끝날 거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런 잭슨홀 미팅이 끝나는 이후에 결국에는 이러한 외인들의 수급 물량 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구간 재차 상승 구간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결국에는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내가 결국에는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나의 결국에는 수익률이 조금 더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윗구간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내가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가 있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실시간 대응 저랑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쪽에 있는 번호로 자, 어떻게 자, 카카오라고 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시고, 자, 카카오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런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건데, 자, 요즘에 세상이 많이 흉흉하잖아요. 자, 이런 링크 조금 제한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문자로도 소통을 받고 있으니까 자, 문자로도 편하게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소통해 드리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구간 결국에는 소통방에서는 실질적으로 무엇을 하냐라고 했을 때, 자, 좀 전에 자, 말씀드렸던 자, 이런 단기적인 저점 자리가 조금 더 곧 있으면 나올 것인데, 자, 이런 저점 자리 매수 이런 시그널들을 통해서 자, 우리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 이러한 매수 타점을 조금 더 알려드리고 있고, 실질적으로 자, 우리 조금 더 카카오 주가를 조금 더 봤을 때 이런 변곡이 조금 더 진행이 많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는 그렇다고 한다면 카카오페이 결국에는 주가는 한 번에 one way 상승이 가능할까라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보거든요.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0월달까지 결국에는 이런 구체적인 내용이 나올 때까지는 우리는 분할 매도 자, 분할 매 결국에는 수익률을 조금 더 가져가려고 한다면 이런 분할 매도 타점을 통해서 우리의 조금 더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을 조금 더 택해야 되겠고, 자, 실질적으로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외인들의 수급 물량, 자, 이런 외인들의 수급 물량뿐만이 아니라 이런 기관들 수급 물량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자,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정보들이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유료냐라고 했을 때, 자, 유료가 아니고요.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러한 이유는 제가 실질적으로 저도 매매를 조금 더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시간적 여유가 조금 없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주주분들은, 자, 이러한 어떻게 시간적 여유가 없는 고충 좀 덜어내드리고 싶어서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자, 이러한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 카카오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긴 영상 자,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주주분들 위해서 제가 소정의 선물도 들고 왔거든요. 자, 이 선물은 뭐냐면은, 자, 우리 수익률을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 이러한 선물이고, 자, 이 선물을 이제 공개할 건데, 자, 앞서 말씀드린 정보 이외에도 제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하여 소정의 선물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선물은 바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 공개. 자, 황제주 히든입니다. 자, 이 황제주 히든이 뭐냐? 결국에는 지금 엄청 핫한 엔비디아죠. 자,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고요. 자, 이런 정보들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패턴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지금 보실 차트는 인벤티지 랩이라는 차트인데, 자, 인벤티지 랩. 자, 이때 상승 보시면은 강한 거래량 이용해서 상승 한번 올리고 이후에 고점에서 어떻게 돼요? 자, 물량들 던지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 결국에는 금액대를 조금 더 싸게 샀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물량들 많이 모은 거 어떻게 돼? 이 구간에서 결국에는 자, 지루한 횡보장 가져가다가 결국에는 상승을 이뤄내죠. 자, 이러한 패턴들 이후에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있었고 급등도 7배나 급등했다. 자, 이러한 패턴들 보이시죠? 근데 이러한 패턴들 인벤티지 랩에서만 나타났냐? 아니죠. 자, 이거는 셀바스 AI라는 차트인데, 자, 이 구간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자, 이 구간에서도 어떻게 강한 거래량 상승해서 자, 주가를 끌어올린 이후에, 자, 고점 이후에 어떻게 되죠? 하락했다가 결국에는 다시 자, 매집을 시작을 하는데, 이 구간 매집한 구간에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거래량을 이용해서 주가를 상승을 시킨다. 자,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데 봤을 때 우리는 지금 간단하게 의문점을 던질 수가 있겠죠. 이 구간에서 사냐 아니면 이 구간에서 사냐, 추격 매수를 하냐 아니면 이런 정보들을 알고 우리가 조금 더 이 구간에서 조금 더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 사냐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자, 황금이라고 문자 한번 주시면은 아직 지금 이러한 급등들이 일어나지 않은 종목들 제가 추천을 해 드릴 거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보유 시드를 지키는 거는 결국에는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다. 그 결국에 봤을 때 이 구간이 리스크가 있겠어요? 아니면 이 구간이 리스크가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관련해서 결국에는 뭐예요? 지금 트럼프 끈질기게 결국에는 설득을 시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결국에는 뭐로 볼 수 있냐? 엔비디아 관련된 성장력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됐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중국 수출을 뚫어냄으로써 결국에는 우리가 성장력을 조금 더 볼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들 조금 더 담아 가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런 이제 급등 안 나온 종목들 뿐만 아니라 결국엔 수익률도 얻어 가셔라 라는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러한 이제 영상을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감사합니다.